13번째 도전입니다. 자, 오늘은요, 기차 타고 친척 집에 놀러 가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가 쭉 영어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자, 한글로 들어보시고요. 연상되는 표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3월 27일 토요일 날씨 맑음. 나는 가끔 토요일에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 편도로 2시간이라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내 자리를 찾아서 앉았고 역무원이 표를 확인했다. 할머니가 지방에 계셔서 가는 동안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할머니를 빨리 보고 싶다.
3월 27일 토요일 맑음. 자, 오늘 문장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Saturday, March 27th. Clear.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가끔 토요일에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뭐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그러한 표현이죠. 여러분들 뭐 할머니 댁, 뭐 예, 친척집 이렇게 갈 때 뭐를 타고 간다. 자, 일단 동사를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기차를 타다라는 표현은 공부를 했고요. Take the train 공부했었죠. 간다, go 동사를 쓰면 되는데 혹시 여러분 미션 1에서 운전해서 해돋이 보러 간다, 이거 기억나세요? 우리가 drive라는 단어와 go 동사 같이 쓰지 않는다 그랬죠? 그냥 운전해서 현장까지 간다. Drive to the site. 그냥 그런 표현으로 다 통일해 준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 문장도 보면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기차를 타고 간다. Take the train. 그 다음에 또 go 동사 쓸 필요가 있을까요? 쓸 필요가 없죠. 그러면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 I take the train to my grandma's hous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이 안에 간다라는 의미까지 포함됐단 말이야. 좋습니다. 자, 그럼 주렁주렁 액세서리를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나는 가끔 토요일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가끔 토요일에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 가끔 토요일에 이것만 붙이면 되겠네요. 여러분, 가끔이라는 단어 어떻게 표현하나요? 그렇죠. Sometimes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또는 once in a while. 이것도 좀 많이 쓰죠. Once in a while. 가끔이라는 뜻입니다. Once in a while. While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의미를 혼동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In a while 이것만 보세요. While 그러면은 어느 한 기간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in은 뭐예요? 뭐뭐가 지난 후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in a while 그러면요, 오랜 기간이 지난 후라는 뜻입니다. 얼마 후에, 잠시 후에, 한참 동안, 이게 in a while이에요. 근데 그 앞에 once가 있어요. once라는 단어 한번 알아두시죠. 한 번이란 뜻이죠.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Once in a while 그러면 오랜 기간 중에 한 번 정도. 다시 말해서 이게 가끔이라는 뜻입니다. Once in a while. 굉장히 세련된 표현이니까 이것도 같이 기억을 좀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가끔 once in a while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 I take the train to my grandma's house. 그 다음에 토요일에 on Saturdays. 그죠? 뒤에 s를 붙이는 이유는 있다 그랬죠? 매주 토요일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럴 때 복수 형태를 쓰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전체 문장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가끔 토요일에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 해봅시다. 그렇죠. Once in a while, I take the train to my grandma's house on Saturdays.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Once in a while I take the train to my grandma's house on Saturdays. Once in a while I take the train to my grandma's house on Saturdays.
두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편도로 2시간이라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할머니 댁에 가는 데만 2시간 걸리는 거리다. 이 의미죠. 그 다음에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럼 일단 내가 준비한 거니까요. 동사는 prepared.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I prepared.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그렇죠. 근접해서 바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간식은 보통 우리가 스낵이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I prepared some snacks. 간식을 준비했다. I prepared some snacks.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여러분 먹을 이제 알겠죠? 그죠? 먹다 eat라는 동사인데 먹을 동사로 쓰긴 애매해. 이럴 때는 to 부정사. 그죠? Some snacks to eat. 그러면요. 먹을 스낵, 먹을 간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준비했다. I prepared. 나는 간식을 준비했다. I prepared some snacks. 잘했어요? 나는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I prepared some snacks to eat. 완벽해요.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그랬죠? 기차, 보통 탈 것은 우리가 on이라는 전치사를 붙여줍니다. 위에 타잖아. 그죠? 위에 올라탄다는 개념이니까. 그래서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마무리해 보시죠. 그렇죠. I prepare some snacks to eat on the train. 완벽해요. 요게 조금 입에 안 익으신 분들은 계속 좀 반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에 문장을 그러면 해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편도로 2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거 우리가 은근히 배웠던 것 같아요. 가는 거리에 걸리는 시간, 이거를 표현하는 관용적인 표현인데요. 요걸 좀 알아둡시다. 우리가 보통 갈 때는 두 가지죠. 걸어서 가는 경우, 또 대중교통, 버스나 택시나 지하철을 타고 혹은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경우. 그렇게 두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걸어서 가는 경우 walk고요. 대중교통을 타고 가는 경우 ride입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걸어서 10분 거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면요. 10분 거리는 10 minutes죠. 10 minute. 10 minute. 그걸 하나의 단어처럼 기억을 좀 해두세요. 그래서 걸어서 10분 거리다 그러면 a 10-minute walk 이렇게 하면 돼요. 걸어서 10분 거리다라는 뜻입니다. A 10-minute walk. 선생님, 거기에 10이 있는데요. 앞에 a가 붙어도 되나요? 그 10은 10이라는 뜻이 그 10개라는 숫자의 개념이 아니라 10 minute 자체가 그냥 하나의 단어예요. 앞에 a 10-minute walk, a는요, 뒤에 walk를 꾸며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minute도 walk를 꾸며주는 거죠. 마치 뭐처럼 형용사처럼 쓰인 표현이니까 이것도 10 minutes 이렇게 s를 안 붙이고 그냥 10 minute 이렇게 하는 거예요. walk를 꾸며주는 거야, 둘 다. A walk, a 10-minute walk. 알겠죠? 걸어서 10분 거리다. 오케이. 자, 그러면 버스를 타고 10분 거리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A 10-minute, 그렇죠. A 10-minute ride. A 10-minute ride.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a 10-minute bus ride 이렇게 하면 돼요. 의미 알겠어요? 택시로 5분 거리다. 그렇죠. A 5-minute taxi ride. 어렵지 않죠? 지하철로 20분 거리다. A 20-minute subway ride. 걸어서 10분 거리다. A 10-minute walk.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그럼 문장을 한번 해볼게요. 편도로 2시간이다 그랬죠? 자, 2시간 거리다 해봅시다. 그렇죠. 앞에 주어 동사 나와야죠. 이럴 때는 가주어. It is, it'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t's a 2-hour ride. It's a 2-hour ride. 한 번 더. It's a 2-hour ride. 타고, 기차를 타고 2시간 거리다. It's a 2-hour ride. 혹은 It's a 2-hour train ride. 상관없습니다. 됐죠? 오케이. 거기 편도로 그랬으니까요. One way 뒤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편도로 2시간이다 해봅시다. 그렇죠. 이젠 쉽죠? It's a 2-hour ride one way. It's a 2-hour ride one way. 한 번 더. It's a 2-hour ride one way. 오케이. 자, 그럼 문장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편도로 2시간이라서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간식을 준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편도로 2시간이야. 그래서 so 간식을 준비했다. 이렇게 나열하면 무난하네요. 좋습니다. 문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편도로 2시간이다. It's a 2-hour ride one way. 그래서 so 나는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그렇죠. I prepare some snacks to eat on the train. 좋습니다. 문장 전체 다시 한번 해볼게요. 편도로 2시간이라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눈 감고 해보세요.
그렇죠. 이게 약간 여러분들이 외국인처럼 이게 좀 익숙해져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It's a 2-hour ride one way, so I prepared some snacks to eat on the train. It's a 2-hour ride one way, so I prepared some snacks to eat on the train.
네, 세 번째 문장이에요. 내 자리를 찾아서 앉았고 역무원이 표를 확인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자리를 찾아서 앉은 건 나예요. 표를 확인한 건 역무원이에요. 각 문장의 주어가 다르다라는 걸 일단 확인을 합시다. 오케이. 찾아서 앉았다 그랬으니까요. Find and sit down이에요. 의미 알겠죠? 그죠? 자, 그러면 자리를 찾았다. Find my seat. 과거니까 found my seat. 나는 자리를 찾았다. I found my seat. And 앉았다. Sat down. Sit down의 과거. 자, 한번 해볼게요. 내 자리를 찾아서 앉았다 해봅시다. 그렇죠. 찾은 행위와 앉은 행위를 같이 보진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의미 알겠죠? 그죠? 예. 뭐 운전해서 가는 것처럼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진 않고요. 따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I found my seat and sat down. 그 다음에 역무원이 표를 확인했다. And the conductor checked my ticket. 어렵지 않네요. 그죠? 좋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and를 다 살려준 겁니다. 첫 번째 문장은 found and sat down이에요. 주어를 생략했고요. 뒤에는 주어 생략할 수가 없죠. 나와 역무원은 다른 주어니까 그걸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자리를 찾아서 앉았고 역무원이 표를 확인했다. 해봅시다. 해봅시다. 같이 해봐요. I found my seat and sat down and the conductor checked my ticket. 따라오셨죠? 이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해볼게요. 내 자리를 찾아서 앉았고 역무원이 표를 확인했다 해봅시다. 좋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끊어서 해보겠습니다. 내 자리를 찾아서 앉았고, 그렇죠? I found my seat and sat down. 역무원이 표를 확인했다. And 그렇죠. And the conductor checked my ticket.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 자리를 찾아서 앉았고 역무원이 표를 확인했다 해봅시다. 눈 감고 해보세요. I found my seat and sat down and the conductor checked my ticket. 좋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볼게요.
I found my seat and sat down, and the conductor checked my ticket.
I found my seat and sat down, and the conductor checked my ticket.
네 번째 문장입니다. 할머니가 지방에 계셔서 가는 동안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이거 우리 많이 쓰죠? 많이 쓰죠? 자, 이 표현도 한번 해봅시다. 굉장히 지금 들떠 있는 거야. 들떠 있는 거야. 일단 할머니가 지방에 계신다. 이것도 우리가 한번 좀 문장 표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이것도 문장으로 해결을 할 겁니다. 일단 할머니가 지방에 계시다 그랬죠? 이건 많습니다. 표현이 많은데 여기선 그냥 지방에 사신다. Live out in the country. 이렇게 해도 뭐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쉬운 단어만 표현을 해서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할머니가 지방에 계시다. 한번 해볼게요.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한 번 더요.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한 번 더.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좋습니다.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기분이 들었다. 먼저 무슨 단어가 생각나요? 여러분 머릿속에? 그렇죠. Feel 단어가 먼저 생각날 겁니다. 뭐뭐 하는 것 같았다. 뭐뭐 하는 기분이 들었다. Feel like. Feel like. 여기선 과거니까요. 기분이 들었다. I felt like. I felt like. I felt like. 그러면 소풍 가고 있는 기분이 들었다. 소풍 가고 있는 기분이 들었다죠. Go on a picnic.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주나요? Go on a picnic. 자, 그러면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I felt like I was going on a picnic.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없습니다. 따라오셨어요? 우리가 이거 기초 영어에서 많이 했죠. Feel like that 주어 동사, 그죠? I felt like I was going on a picnic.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한 표현 더 가르쳐 드릴게요. 이럴 때 어떤 기분이 들다, 어떤 생각이 막 떠오르다 그럴 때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Get the idea of를 쓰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이디어 그러면 꼭 여러분들 회의 시간에 막 전략적인 그러한 생각만 아이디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게 아니라 보통 생각, 일반적인 생각이나 기분을 표현할 때도 이 사람들은 아이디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get the idea of 뭐뭐 그러면요. 뭐뭐의 생각이 들다, 뭐뭐의 느낌이 들다. 이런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좀 더 간단하죠. 그러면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하면 어떻게 돼요? 과거니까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한 번 더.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Get the idea of 이 표현도 기억을 좀 해둡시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나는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거기 뭐라 했어요? 가는 동안. 가는 동안. 이제는 이런 거 여러분들이 머뭇거리지 마세요. 뭐뭐 하는 동안 그러면 우리가 during이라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during the ride 그러면요. 가는 동안. 가는 동안. Ride라는 표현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러면 질문. 기차 타고 가는 동안 한번 해보세요. 기차 타고 가는 동안. 그렇죠. During the train ride 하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표현 엄청 많이 배우고 있으니까 꼭 기억을 좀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표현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일부러 친척을 만나러 기차를 한번 타고 가보세요. <laughs> 그러면 머릿속에 금방 기억이 될 거야. 자, 그러면 돌아와서 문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가 지방에 계셔서 해봅시다. 그렇죠. 빨리 나와야지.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그래서 so 가는 동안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한번 해볼까요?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during the ride. 좋습니다. 그럼 전체 문장 해볼게요. 전체 문장 도전. 지금 이런 문장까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이제. 할머니가 지방에 계셔서 가는 동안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해봅시다. 눈 감고 해보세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벌써 이런 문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외부에서 들으면 굉장히 긴 문장이죠. 해봅시다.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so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during the ride. 잘했습니다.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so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during the ride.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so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during the ride.
마지막 문장이죠. 할머니를 빨리 보고 싶다. 이건 100% 누구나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쓰면 돼요? I wanna see her soon. 완벽해요. 잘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원어민 발음 들어볼게요.
I want to see her soon. I want to see her soon.
자, 오늘 쭉 공부를 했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기차 타고 할머니를 보러 가는 그러한 상황을 쭉 일기로 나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럼 여러분들이 듣고 영어로 배운 표현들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맞춰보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자, 들어보고요. 저는 14번째 이야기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3월 27일 토요일 날씨 맑음. 나는 가끔 토요일에 기차를 타고 할머니 댁에 간다. 편도로 2시간이라 기차에서 먹을 간식을 준비했다. 내 자리를 찾아서 앉았고 역무원이 표를 확인했다. 할머니가 지방에 계셔서 가는 동안 소풍 가는 기분이 들었다. 할머니를 빨리 보고 싶다.
Saturday, March 27th. Clear. Once in a while, I take the train to my grandma's house on Saturdays. It's a 2-hour ride one way, so I prepared some snacks to eat on the train. I found my seat and sat down, and the conductor checked my ticket. My grandma lives out in the country, so I got the idea of going on a picnic during the ride. I want to see her soon.